후무사 자두입니다. 지금 자두, 자두가 후무사가 엉망입니다. 이 곰팡이죠. 이게 농약을 장마철 같은 경우는 보통 늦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 소독해야 됩니다. 상태가 다 안 좋아요. 보시면 너무 아까워요. 이 큰 나무에 이런 거 다 썩었어요. 안에 보면 다 썩었습니다. 이게 요런 데도 썩었고요. 요런 데도 썩었고요. 이 수확할 게 없습니다. 나무는 지금 큰 나무거든요. 요런 것도 다 썩었고요. 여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이거는 더 그렇고요. 이런 거 다 썩었습니다. 이거 다 썩었어요. 다 썩었어요. 여기도 그렇죠. 여기도 썩었죠. 혹시 과일 농사 지으실 분 있잖아요. 그래서 육안으로 보면 이게 후무사가 많이 보이잖아요. 많이 보입니다. 제가 볼 땐 수확할 게 이 전체 양의 십 퍼센트도 안 돼요. 열 개 중에 한 개도 수확할 거 없어요. 그냥 보세요. 이런 거 못 쓰죠. 요런 거 있죠. 요 표시나 요 구멍 있죠. 이것도 못 쓰면 다 썩었습니다. 안에. 안에 다 썩었어요. 이거. 이거 보세요. 지금 다 썩었어. 다 썩었어. 과일 농사 하실 분들은 뭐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은 농사 잘 하십니다. 잘 하시는데 초보자분들은 이게 수확을 방제 작업을 잘 못해요. 방제 작업은 과일 같은 경우는 상태를 계속 관리해 주셔야 돼요. 장마철에는 비 오기 전에도 수확해야 되고요. 비 그치면 수확해야 되고요. 안 그러면 수확할 게 거의 없어요. 이거 한 개도 못 따요. 이것도, 이것도 다 썩었고요. 요런 거 다 썩었습니다. 너무 안타까워요. 여기, 여기도 썩었죠. 이게 너무 작은 게 이건 또 가격도 잘 안 나옵니다. 이런 것도, 이런 것도 썩었고요. 야도 썩었고요. 야도 썩었고요. 다 상품 안 됩니다. 이거. 이거 보세요. 이거 엉망입니다. 이 과일 농사가 생각보다 힘들어요. 해보면. 너무 안타까워요, 지금. 여기 달리기는 많이 달렸죠. 엄청. 엄청 많이 달리는데 바글바글 하는 것도 이거, 이거 못 따고요. 이미 이런 거는 또 상품 가치가 따도 돈도 안 됩니다. 이런 거 벌써 다 썩고 있습니다. 다 썩고 있어요.
이런 것도 열매 섞기 해줄 때 좀 신경 써가 해주시면 좋습니다. 너무 양이 많고요. 또 이마이 작으면은 상품 가치가 없어요. 시세가 안 나옵니다. 큰 거는 또 야들이 또 구멍 내 가지고요. 이 썩어 있죠. 방제 작업을 잘 해줘야 됩니다. 요런 거는 살충제 해야 되고 미리요. 요런 건 뭐 살균제를 해야 되고요. 너무 안타깝네요.